여러 번 얘기한 적이 있지만 저희 친척 중에요. 저희 친척, 저희 가문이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가문이 아니에요. 근데 먼 친척이요, 서울대에 합격한 거야. 우리 가문의 희망, 우리 가문의 샛별, <laughs> 막 빛나는 태양, 우리 가문을 이제 살릴 자, 뭐 이렇게 됐어요. 그랬는데요, 이분이요, 그 고졸에 공장 다니는 여자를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 여자랑 결혼하겠다는 거라. 우리 가문 전체가 반대를 했습니다. 야, 니는 우리 가문의 샛별인데 지금 그 공장 다니는 그 여자 만나니 되겠냐 이거예요. 결국은 결혼 반대해서요, 나중에 둘이서 저기 어디 멀리 가가지고 동반 자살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가문에요, 그 다음부터 우리 가문이요, 절대 결혼 반대는 안 합니다. <laughs> 불문율이야. 결혼 반대는 하지 말자. 그러니까 이제 서울대 간 것이 여러분 축복입니까? 응답입니까? 예, 결국은 이제 저주로 돌아오게 되었죠. 근데 어떤 사람은요, 공부를 너무 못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성적 맞춰서 그냥 대충 그런 데 갔어. 노어 노문학과. 그러니까 러시아 가죠, 그죠? 노어 노문학과를 갔는데 이 사람이 아무도 안 가는 그 노어 노문학과 다니다가 냉전이 해체가 돼버린 거예요. 그 냉전이 해체가 되니까 이제 뭐 하는 거야? 러시아 전공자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된 거예요. 그게 단시 사실은요, 안 좋은 것 같지만 나중엔 좋은 것이고, 좋은 것 같지만 나중엔 안 좋은 것 같지만 안 좋은 거, 안 좋은 것 같지만 좋은 거. 이 사람이 미래를 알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잠언서 27장 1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잠언서 27장 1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이렇게 된 거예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의 매일매일에 무엇에 답을 주고 살아가냐 이렇게 된 거예요. 무엇에 답을 내고 살아가야 되냐. 이렇게 이제 답이 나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 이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딱 보면요, 어떤 사람은 아 진짜 예수가 믿어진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내가 예수가 안 믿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그게 이제 제가 우리 어떤 한 이제 저희 같은 캠프팀에 있는 우리 전도사님을 딱 보는데 그 맨날 자기 영적 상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했는데, 아 막 자기 영적 상태가 뭐 맨날 좋아서 좋았고 안 좋으면 안 좋았고 제가 요즘 다운이 되고, 그 도대체 언제 다운 안 돼요? <laughs> 제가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궁금해서 물었어요. 아니 전도사님 너무 전도사님한테 관심 있는 것 같다. 전도사님 상태가 어떻든 이 그리스도 복음 능력이 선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왜 자기한테 집중하냐 이렇게 했는데 제가 좀 단순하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영적 문제가 깊어. <laughs> 영적 문제가 깊어가지고 많이 시달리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야. 자기가 진짜 은혜 받고 막 감사하면서 잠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어제 내가 왜 그랬지? 하나님 없는데? 하나님 없는데 내가 왜 어제 기뻐하고 감사했지? 이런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날마다 반복하고 있으니까 이제 캠프 올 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제 그 전도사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아, 이거 진짜 마귀 역사다 이런 거예요. 은혜 받고 막 힘내려고 하면 마귀가 그새 탁 쳐가지고요, 이 사람 일어서지 못하게 탁 누르는 거예요. 그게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런 상태에 있을 겁니다. 사단은요, 진짜 우리가 은혜 받을수록 더 쳐요. 더 땅바닥으로 끌어내려 버려요. 우리가 중요한 일 할 사람이고 응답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가 일어서지 못하게 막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 반드시 마귀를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하지만 마귀는 순간순간 우리를 틈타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반드시 일하시지만 우리가요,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답을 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요, 안개 속에 사는 것처럼 살아요. 막 이제 안개 속에 뿌연 상태에서. 그래서 말씀 받고 그렇게 그렇게 그럭저럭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진짜요, 우리가 제대로 응답받고 제대로 전도자로 서야겠습니다. 이 청년회 때 여러분 답 안 내면요, 앞으로 이제 결혼해서 살고 뭐 10년 후, 20년 후 더 좋아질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결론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는요, 응답이 아닌데 응답이라고 해. 응답이 왔는데 응답인 줄도 몰라. 왜? 눈이 안 열려서. 그래서 우리는 답내고 하나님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세우는 인생을 살아야겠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이 기도와 응답이에요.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 정확하게 알고 뭐 하는 거예요? 응답이 무엇인지 알자 이거예요. 여러분 진짜요, 우리가요, 기도가 뭔지 알려고 하면요, 먼저 그리스도로 답을 내셔야 돼요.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가 누군지 아십니까? 진짜 이 그리스도로 답내셨습니까? 날마다 답내셔야 돼요. 그리스도로 답나지 않으면 우리는 방황하게 됩니다. 기도 많이 해도, 메시지 많이 듣고요, 포럼 아무리 잘해도요, 여러분 그리스도로 답나지 않으면 방황합니다. 신앙생활이요, 롤러코스터를 막 타요. 어떨 때는 믿어졌다 안 믿어졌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람의 말, 사역자들의 태도에 휘둘리게 됩니다. 우리 있잖아요. 우리 그 RTS에 이렇게 여러 교수님들이 계신데 이 진짜 완전 신학을 하신 교수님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자기가 무당 전도를 딱 가면요, 무당들이 그런데요. 아니 당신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당신이 왜 거기 있냐. 완전 박수무당할 사람이라. 우리 교수님 보고, RTS 교수님 보고. 그러면서 이제 이 뭐라 하냐면요, 이 교수님이 어릴 때부터 예수 믿는 집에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제사 지내는 지읒도 못 봤어. 제사 지내는 것 자체를 못 봤어. 우상 숭배가 뭔지도 모르고 살았어. 어릴 때부터 여름 성경학교 시작부터 시작해서 못한 게 없는 거야. 성경 몇 회독씩 하고, 그리고 중학생 때 방언이 터졌단 말이에요. 근데 있잖아요, 자기한테 어릴 때부터 항상 귀신이 보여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 귀신 안 보입니까? 교회 다니면 영적 문제 없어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은요, 영적 문제 다 옵니다. 교회 다녀도 여러분 영적 문제 옵니다. 제사 지내고 우상 숭배하고 불신자가 영적 문제 오는 게 아니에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에 떠나 있기 때문에 뭐가 와요? 영적 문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날마다 그리스도로 담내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제가 시달리는 우리 전도사님처럼요, 믿어졌는데 안 믿어져. 그때 또 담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참 선지자. 이 세상에요, 많은 선지자들이 왔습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세요. 우리 인간이 여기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야, 저기 가봐라, 저기에 길이 있다. 야, 니 저기 가봐라, 저기에 가면 길이 있다. 길을 내들 선지자들이 알려줬어요. 근데 그거는요, 참된 길이 아니에요. 그냥 알려주는 거야. 자기도 뭐 아니야. 자기도 이 길을 못 건너. 알려주는 거야. 근데요, 직접요 와셔서요, 이렇게 길이 되어버렸어. 자기가 직접 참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다? 예수님이다. 여러분, 참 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어요. 누구도 나의 죄를 대신 져줄 수 없습니다. 근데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여자의 후손이라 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죄 없으신 그분이 오셔서 죄 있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끝내셨어요. 여러분, 그 누구냐? 그 석가모니. 여러분, 석가모니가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석가모니 어떻게 죽었습니까? 저도 몰랐어요. 석가모니가요, 식중독으로 죽었더라고요. 뭘 잘못 먹었나 봐. 이렇게 많이 많이 안 드시니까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는데 제 생각에 이 식중독, 뭐 음식을 하나 먹었는데 식중독으로 죽었어요. 여러분, 마호메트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마호메트. 마호메트 열병으로 죽었습니다. 그 공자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공자 늙어가지고 노환으로 죽었어요. 예수님 어떻게 죽으셨습니까? 예수님만 법적으로 죄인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근데 이 죄된 게 뭐 하는 거야? 빌라도가 아, 이 사람 죄가 없는데 왜 죄인이라 하냐 이거예요. 왜? 예수님 왜 죄인입니까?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이랬어요. 예수님만 법적으로 죄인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게 뭡니까? 참 제사장이에요. 지금까지 수많은 제사장들이 일어나서 제사를 지냈지만 우리의 죄 문제를 완전 끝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제물로 오셔서 참 제사장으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셨어요.
어떠한 사탄은요, 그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외모도, 우리의 젊음도, 우리의 자리도, 실력도 사탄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사탄의 머리가 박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우리에게 구원으로 주신 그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 이 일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기에 날마다 답이 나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요, 옛날에 처음 예수 믿었을 때요, 제가 죄인인지 몰랐어요. 그냥 예수 믿어서 좋다, 이제 기도하면 응답 받는데 아 좋아, 이 정도 수준이었어요. 근데요, 예수 믿고 믿으면 믿을수록 뭐가 드러나냐면 내가 진짜 죄인인 거라. 근데 진짜 나쁜 놈인 거예요. 근데 나쁜 짓을 한 적이 없는데 내가 나쁜 놈이에요. 왜? 하나님 떠나 있으니까. 마귀 종으로 살았으니까. 그 옛날에는 내가요, 죄인인지도 모르고 막 떠돌아다니면서 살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요, 이 복음에 깊이 깊이 담나셔야 됩니다. 복음의 깊이, 넓이, 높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참된 답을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는 그리스도 되십니다. 마귀는 오늘도 우리를 틈타고 있습니다. 우리의 불신앙을 틈타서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하와에게 갔던 그 뱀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탄이 모세를요, 모세 때에 모든 아기가 바로왕에게 귀신이 들어가서 마귀가 들어가서요, 모세 때에 태어난 모든 아기, 남자아이를 다 죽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그 마귀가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게, 우리가 뭐 하는 거 예수 이름 말하지 못하게 마귀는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요? 날마다 그리스도로 탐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그리스도로 탐난 우리가 이제부터는 뭐요? 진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 기도하셔야 되는데 뭘 놓고 기도하셔야 되냐? 하나님 나라 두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하나님이 아시니라. 이렇게 됐어요. 우리는요, 먹을 거, 입을 거 우리의 소원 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요, 금요 철야 때요, 내가 홀로 기도할 때요, 내 소원 놓고 계속 기도하시면 반드시 영적 문제 옵니다. 내 소원 놓고 기도하면 반드시 귀신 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10절에 예수님이 뭐라 하셨냐면요, 마태복음 6장 10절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해서 너희는 이거 기도하라 이랬어요. 주기도문에 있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이랬어요. 그래서요, 사도행전 1장 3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모으시고 뭐 하는 거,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집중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있는 현장에 그리고 내 마음에 하나님 나라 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봅시다.
옛날에 이전 교회에 있던 교회에서요, 어떤 10년 전이었어요. 10년 전에요, 어떤 애가 와가지고요, 언니 그 소문 들었나? 이렇게. 뭔데? 무슨 소문? 요즘 응답받고 난리 났다는 거야. 뭐 응답 받았는데? 미국의 어떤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요, 기도문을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적어줬는 거야. 근데 그 기도문을 읽기만 하면 응답이 쏟아진다는 거야. 언니야, 언니야, 너 이 기도문 읽어라. 이렇게 하는 거야. 뭔데? 한번 보자. 봤어요. 이 기도문이 별게 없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참 선지자 되십니다. 예수님은 참 제사장 되십니다. 예수님은 참 왕 되십니다. 이거야. 이거를 조금 더 길게 늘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결국요, 뭐냐면 그리스도 삼중직 이거 놓고 기도한 거였어요. 얼마나 다른데 집중해 있었으면 <laughs> 그리스도 삼중직 기도하는데 이거 기도문 따라 했는데 역사가 막 일어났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교회 난리 났었습니다. 그 그리스도파, 우리 그 뭐지, 삼중직 파라 그랬나? 하여튼 뭐 그거 기도문 외우는 사람들 보고 무리 보고 뭐 부르는 말도 있었어요. 여러분 그만큼요 우리가요 집중 안 하고 살아요. 그만큼 우리가 다른 거 기도하면서 살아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그리스도 삼중직 놓고 기도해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 무슨 기도 내용 하세요? 우리가 기도할 바는요 적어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 이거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놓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막 쏟아져요. 언니 막 제가 처음으로 복음을 전해봤어요. 야, 그래 언니도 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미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여러분 그만큼 사람들이, 성도들이 집중 안 하고 살아요. 딴 거 기도하고 살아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더 나아간 777을 얘기하니까요, 다들 뒤집어져 버리는 거죠. 여러분 진짜 이 그리스도, 옛날에 10년 전에는요, 여러분 10년 전, 15년 전에는 그리스도 삼중직 기도시켰습니다. 근데 지금 메시지가 점점점 확장하고 넓어져서 어디까지 왔냐면 7망대, 7여적, 7이정표 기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가 요 기도 시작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부터 조금 더 발전해서 여러분 전도자들, 제자들은 777 기도로 나가셔야 돼요. 777 기도가 뭔지 찾아보고 들어보고 이러면 하는 거야. 묵상해보고. 우리가 내가 제자로 좀 더 응답받고 싶다. 이렇게. 어떤 사람은 여기 시간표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가야 되는 시간표인데 안 가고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잘 보시면서 응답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 결국 이렇게 기도해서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기도의 목표. 우리는 무조건 여러분 세계복음화입니다. 여러분 좀 지금 형편이 어렵습니까? 노예입니까? 노예 상태예요? 아, 내가 아무래도 여러분들 직장에서 노예 상태처럼 있을 거예요. 근데 과정입니다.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조금 잘 됐습니까? 돈이 좀 벌립니까? 그것도 과정이에요. 우리는 세계복음화 향해 가는 게 우리의 진짜 목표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이 기도하는 자는 이제 응답, 진짜 응답을 보게 됩니다. 내가 기도를 모르니까요, 좀 잘 되니까 응답이 있는갑다 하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좀 안 되니까요, 뭐 나는 응답도 없고 다 안 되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응답이 정확하게 뭔지 알아야 정확하게 누림이 됩니다. 그죠? 내가 응답을 알고 전도자로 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응답이 뭡니까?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서요, 진짜 응답이 뭐예요? 참된 응답. 내 안에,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 망대가 세워지는 게 이게 진짜 참된 응답입니다. 유 목사님 계속해서 무슨 예를 드시냐면요, 자살한 사람 얘기를 계속하세요. 자살한 사람은 자살할 수밖에 없는 망대가 그 사람 안에 계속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요, 자살하려고요, 그 자살의 여정을 계속 가요. 그러다가요, 어느 날 자살이라는 증표로 자살이라는 현상이 나타나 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뭘 하셔야 되냐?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야 돼요. 옛날에 제 친구, 쟤는요 되게 해피한 인간이었어요. 그래서요 그냥 뭐 이렇게 해피하게 인생에 겁없이 이렇게 막 살았습니다. 우상숭배하면서 뭐 귀신 봐도 그러려니 하면서 <laughs> 해피하게 살았어요. 근데 중3 때요, 나랑 되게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있었는데 하루는 나를 부르는 거야. 그때 그 친구가 뭐라 하냐면 자기가 곧 얼마 후에 자살해서 죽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말 들었을 때 영적 문제가 탁 오는 것 같았어요. 그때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 들었을 때 제 안에 진짜 마귀 흑암이 탁 역사하는 게 느껴졌었어요. 그 친구가 왜 자살을 하려고 이렇게 들어보니 상황이 어렵더라고. 내가 같아도 죽고 싶을 것 같아. 그 초등학교 5학년 때 저희 이제 같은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나왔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 나한테 되게 잘해준 선생님이 있었거든요. 나는 그 선생님이 되게 좋았는데 그 친구한테 그 선생님이 너무 심하게 했더라고요. 나쁘게 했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야, 니 진짜 싫었겠다. 근데 이제 나는 모르고 살았어. 내가 해피하니까 이 세상 다 해피한 줄 살았는데 나랑 가까이 있었던 내 친구는 죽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죽음의 망대를 계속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요, 이 자살하려는 이 친구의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요, 내 안에요 똑같이 요 망대가 계속 세워지는 거예요. 또 전염되는 건데 그 친구 말을 들으니까 그게 누림이 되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밤에요 눈물이 쭉 나는 혼자 있는데 내 친구 죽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거예요. 그냥 대학 가도 안 죽더라고요. 왜 안 죽지 가면서 <laughs> 니 왜 안 죽는데, 니 죽는다며 가면서 니 때문에 내 영적 문제 왔는데 왜 안 죽는데 나중에 이랬거든요. 그 나중에 이제 제가 복음을 전해서 이 친구가 안 죽었어요. 진짜 복음 전해서 이 친구는 결혼도 하고 지금 애기 낳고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요 친구랑 같은 방을 썼던 이 친구의 여동생이 자살해서 죽었어요. 결국은. 그러니까 그 가문과 가정에 자살할 수밖에 없는 망대들이 계속 세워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진짜 내 안에 뭘 세우고 계십니까? 성공의 망대를 막 세워 올리고 계세요. 무슨 망대를 세워 올리고 계세요? 아, 설마 심지어 아무것도 안 하고 계세요? 여러분, 진짜 기도를 통해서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받을 참된 응답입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이 응답을 받으면 이제부터 이제 뭐 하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인도가 와서요, 하나님의 응답이 다 왔어. 이제 응답이 왔어. 근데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응답이 왔는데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성령을 소멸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응답이 왔는데도 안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응답이 안 왔어. 응답이 안 왔어. 지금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려야 하는데 이 기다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쳐. 응답이 안 왔는데요, 막 설쳐가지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막 해서 지가 뭐 해. 그러니까요, 아, 제가 왜 이러지? 성령께서 근심하십니다. 내가 분명 성령으로 인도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아, 왜 저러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0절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4장 30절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된 거야. 아, 내가 얘를 어는 거야. 구원의 날까지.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는데 우리를 뭐야? 완성해 가시죠. 그죠? 성화시켜 가시죠. 그 완성돼 가는 과정 가운데 내가 도장까지 찍어가지고 지금 인도하고 있는데 얘가 지금 딴 거 안 해. 아, 근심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 산업선교 말씀에서요, 유 목사님이 계속 응답에 대해서 확신하게 답을 주셨죠. 여러분, 산업선교에서 뭐라 하냐면요, 무응답이 응답이 없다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근데 이 무응답 속에 뭐가 있다? 진짜 응답이 있다. 여러분, 그리고 Remnant TCK 메시지에 여러분 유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응답이 뭐를 통해서 오냐? 고난을 통해서 온다. 그러니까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특히 우리 청년들, 예수 믿는 걸 통해서 오는 고난 두려워하지 마라. 그 속에 진짜 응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요, 뭐 마지막 핵심 때 뭐라 말씀하셨냐면 큰 핍박 속에, 이 속에 응답이 있다. 그래서요, 기도 속에 있는 자는 반드시 응답받고 그 응답이 무언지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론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뭘 하셔야 되냐면요, 여러분 예배에 여러분 생을 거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에 생을 거셔야 돼요. 제가 전도사가 되니까 생을 안 거는 거예요. 직업이 돼버렸어. 큰일 났어요. 생을 걸어야 돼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아, 피곤한데. 옛날에요, 사실 이런 게 있어. 직장 생활할 때 이게 조금 다른데요. 직장 생활할 때요, 이제 출근하기 전에 기도 수첩 안 보고 기도 안 하면 이제 출근하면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어떻게 해서든 일어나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전도사가 되니까 조금 이따 해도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자꾸 조금 이따 해요.
근데 여러분, 저도 생을 걸 테니까 여러분 여기에 생을 거세요. 오늘 하루 기도수첩 안 보고 출근해도요, 그냥 이런저런 문제 속에 그냥 그저 사라진단 말이에요. 아니라고요. 생을 걸어야 돼요. 오늘의 기도수첩에 생을 걸어야 돼요. 작은 일에 충성될 때 하나님 큰 일을 맡기신다. 진짜 여러분 생을 걸고 예배와 기도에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와 이 기도를 통해서 반드시 말씀을 주세요. 우리 아모소서 잠깐 보겠습니다. 아모소서 3장 7절 말씀. 우리 준비 안 돼 있군요. 네, 아모소서 3장 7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시작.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아멘. 오늘 밤 말씀을 통해서요, 내 인생의 길이 이미 다 나왔거든요. 말씀하지 않고는 행하시지 않는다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우리 46장 10절 말씀. 우리 이사야서 46장 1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네, 잘못했네요. 11절 읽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 읽었습니다. 11절입니다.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제가 이 때문에 그래요. 들어보세요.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네, 11절. 하나님 반드시 뜻이 계시거든요. 말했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십니다. 말씀이 선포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성취됩니다. 내가 아느냐 모르냐. 여러분 그 말씀의 성취를 따라가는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그 저번 주에 이거 11조 이거 우리 성민이랑 포럼하다가 제가 이거는 그냥 번외로 얘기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러분 11조 반드시 드리십시오. 우리의 재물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11조가 원래는 이런 거죠. 하나님이 땅을 12지파가 있는데 11지파에게만 배분하셨어요. 그리고 레위 지파에게는 따로 땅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해요? 11지파에다가 레위 지파가 받아야 할 것까지 포함해서 레위 그 11지파를 축복하세요. 그래서 11지파가 자기의 10의 1조를 레위 지파에게 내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가 그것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우리가요 받은 전 재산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10의 9조는 내 거고 10의 1조는 하나님 드리랬으면 드린다. 이 개념을 이거 아닙니다. 틀렸어요. 10의 9조, 10의 1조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10의 9조는 나보고 경영하라고 주셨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해야겠죠. 그리고 10의 1은 뭐예요? 레위지파 거기 때문에 교회를 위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모든 소유가 내 것이 아닙니다.
그 소유, 이 11조가 10의 9조 내 거 아니란 그 얘기하고 싶어서요. 여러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충성되게 그 일을 시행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참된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에게 참된 응답을 보는 눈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현장에서 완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